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ECOPRO 종목 분석해보겠습니다. 오늘 에코프로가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점 사칠 퍼센트 오전장 현재 열 시 오십삼 분을 지나가고 있는데요. 장중 장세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체결강도 조회해보니까 백사십팔 점 구이 아주 강한 편이에요. 특히 체결강도 백오십 위를 막 넘나들고 있었죠. 차트로 보니까 전반적으로 백사십 후반대에서 백오십 대 정도에서 이렇게 횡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그냥 백오십 정도로 보겠습니다. 프로그램 매매 동향을 보니깐요. 프로그램 매수 수량이 어마무시하게 들어오고 있죠. 현재 백육십이만 주씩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거 외국인 물량이에요, 여러분. 외국인이 지난 금요일에도 갑자기 백이십일만 주 들어오면서 많이 샀잖아요. 최근에 기관권은 줄기차게 분할 매수를 하고 있었고 오늘도 외국인 많이 사고 있는 겁니다. 호가 잔량으로 장중 심리를 좀 보니깐요. 매도 총잔량이 매수 총잔량보다 상당히 많은 편이죠. 근데 변동성이 굉장히 큰 편이긴 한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상방 심리가 강하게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상황을 차트로 좀 자세하게 분석을 해보면은 우선 거래량이 올라오고 있죠. 그리고 주가는 십만 원 위로 level up을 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라인이 십만 원이에요. 계속 그동안 막혔던 라인인데, 그리고 round figure 가격이기 때문에 상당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거든요. 십만 원 딱 떨어지는 가격이니까. 근데 오늘 그 위로 확실하게 level up을 시키겠다는 뜻이고, 아까 체결 강도가 백오십 정도였잖아요. 현재 장중 장세는 매우 강함 수준이에요. 장세가 이렇게 매우 강하면서 거래량도 올라오면서 외국인 수급도 좋고, 그동안 박스권에 계속 막혀왔던 십만 원이라는 round figure 가격을 강하게 돌파하는 캔들에서는 뭐가 가능합니까? 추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추격 매수 가능하다 이렇게 말을 한 거고, 이번 같은 경우에는 평소 추격 매수할 때보다 물량을 한 절반이나 삼분의 이 정도만 들어가시는 게 좋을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중기 물량에 대해서는 조만간에 또다시 팔아야 될 수도 있거든요. 우선 지난주에 알에스아이 매도 시그널이 하나가 확정이 됐었죠. 근데 지난번 수익 전략 정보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십이월 오일자 ECOPRO 수익 전략 정보를 보면은 주봉 종가가 월봉 차트상 슈퍼 트렌드 가격인 십만 팔천 원 위에서 끝나지 못하면 중기 물량에 대해서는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전략으로 접근하는 게 좋다. 만약에 십만 팔천 원 위에서 주봉 차트가 끝나면 알에스아이 매도 시그널을 무시할 수 있었는데 지난주에 그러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알에스아이 시그널이 확정이 돼서 지금부터 중기 물량에 대해서는 고점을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전체 물량을 단기, 중기, 장기로 나눴을 때 전체 물량의 한 삼분의 일 정도에 대해서 매도를 고려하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에코프로를 저점에서부터 잘 매수하셔서 끌고 오셨던 분들은 이게 즐거운 차익 실현이 되겠죠. 그리고 이번에 물량을 털리는 개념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내년 초에 다시 한번 재매수할 수 있는 찬스가 올 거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 하면요. 우선 현재 에코프로에 대해서 잘 분석해 놓은 기사가 있어서 먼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오늘 오전 뉴스입니다. 에코프로가 이차전지 긍정 전망에 장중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다. 증권가에서 이차전지 주가가 저점을 딛고 반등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온 점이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풀이된다. 뭐 이렇게 말하는데 제가 봤을 땐 그냥 외국인이 사서 오르는 겁니다.
하지만 굳이 이유를 찾아야 되는 게 또 우리 기자들의 의무이기 때문에 내용을 보니까요. 최근에 리튬, 코발트 가격이 상승했죠. 특히 리튬 가격이랑 이차전지 매출은요, 양의 상관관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리튬 가격이 올라가면은 매출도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많이 분석을 하고, 뿐만 아니라 글로벌 에너지 안보 경향성 때문에 이에스에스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일단 이 두 가지 요소로 주가는 올라가고 있어요. 다만 하나증권의 김현수 연구원은요, 연초에 전기차 악재가 누적되는 시점을 활용해 조정 시 매수를 권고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퀘스천이 생기죠. 연초에 무슨 전기차 악재가 생긴다는 거지? 그건 뭐냐, 매해마다 원래 일월에서 삼월은요 전기차 비수기예요. 이것도 악재고, 두 번째로 여기 위에 나오죠. 이차전지 업종의 평균 가동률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이었다. 그러면 전년도 사 분기 실적이 매해 일, 이월에 나오잖아요. 판매 둔화가 실적에서 확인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 이월 실적 악화 우려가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한국이든 미국이든 유럽이든 간에 모두 예산이 매년마다 조정이 되는데 연초에 보조금 축소 또는 조건 강화 이런 발표들이 몰려 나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래서 늘 그랬듯이 늘 그랬듯 내년 초에도 악재들이 몰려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거고, 지금은 주가가 잘 가고 있지만 내년 초쯤에 주가는 오 개월 이평선 정도까지 한번 조정을 줬다가 다시 한번 갈 가능성이 높겠다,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결론은 뭐예요? 결론은 ECOPRO 장기 물량은 길게 끌고 가는 가운데 단기 물량은 샀다 팔았다 기민하게 좀 운용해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중기 물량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조만간 조정이 오면은 그때 중기 물량을 매도로 조금씩 축소해 나가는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얘는 고점을 한번 잡아볼 만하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는 거고요. 현재 에코프로를 띄우고 있는 게 외국인이잖아요. 수급에서 보면 보통 프로그램 매매를 외국인들이 많이 하니까 프로그램 매도 수량이 제법 만만치 않게 많이 나오는 날, 여기 퍼랭이가 좀 크게 찍힐 때 그런 날만 골라서 여러분 조금씩 매도하시는 거는 그 나름대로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ECOPRO 수익 전략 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집중 매수로 ECOPRO 오늘도 급등하면서 십만 원 윗레벨로 진입 신고하는 중인데 오전장 현재 체결강도 백오십을 넘나들고 있어서 매우 강함 수준이에요. 돌파 캔들의 거래량까지 실렸기 때문에 강력 홀딩이 정답이고 단기 매매는 장중 추격도 가능한 패턴입니다. 다만 지난주에 주봉 차트에서 발생한 알에스아이 매도 시그널을 참고해서 현재 시점 이후 장세가 약하고 부정적인 캔들이 발생하는 날마다 단기, 중기, 장기 전체 물량 중에 중기 물량에 대해서만 조금씩 분할 매도를 시전하는 게 좋아 보이고요. 최근 장을 띄우고 있는 게 외국인이니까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도가 많은 수량으로 체킹되는 날만 골라서 진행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저점에서부터 매수해가지고 잘 끌고 오셨던 주주님들은 즐거운 차익 실현이 될 거고요. 이번에 물량을 털리는 개념이 아니라 추후에 재매수할 눌림목 찬스 반드시 줄 겁니다. 특히 증권가에서는 내년 초에 악재가 누적될 수 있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그 이유를 세 가지로 나눠보면은 첫 번째로 매해 일월에서 삼월은 전기차 판매 비수기고요. 두 번째로 한국, 미국, 유럽 모두 예산이 매년 조정되는데 연초에 보조금 축소 또는 조건 강화 이런 발표들이 몰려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차전지 업종의 평균 가동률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거든요. 올해 사 분기 실적이 내년 일, 이월에 나올 때 판매 둔화가 실적에서 확인이 되면 그게 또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안들이 있다 보니까 좀 결론을 내보자면 장기 물량은 길게 잘 끌고 가시면서 단기 물량은 기민하게 좀 샀다 팔았다 하고 중기 물량에 대해서만 조만간 조정이 오면은 팔 준비를 하셨다가 내년 초에 눌림을 줄 때 다시 매수하는 거, 이런 전략이 현재 에코프로에 있어서 최적의 전략이 될 것이다. 각 가격 단가 라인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 십삼만 오천 원은 장기 차트의 주요 파동상 직전 최고점이고요. 세력들은 최근장 구만 사천 원에서 매수를 많이 했습니다. 하방마디가 팔만 육천 원은 일봉상 슈퍼트렌드 가격이에요. 주가가 팔만 육천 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한 ECOPRO 단기 추세는 계속 상방인 걸로 간주하셔도 좋습니다. 현재 시점 에코프로는 슈퍼트렌드 기준으로 단기 추세, 그리고 중기 추세, 장기 추세까지 전체 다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지난주까지는 요 장기 추세가 하방이었기 때문에 지난주 시점 기준으로 발생했던 이 알에스아이 매도 시그널을 참고를 합시다. 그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ECOPRO 수익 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열 배 갈 수 있는 종목, 천 퍼센트 수익 확률 높은 ten bagger hidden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ECOPRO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에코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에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패턴을 보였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시겠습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보실게요. 코오롱 모빌리티는 십이월 사일 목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총 세 종목을 추천드리면서 두 번째 종목으로 포함을 했고요. 이날 추천드린 세 종목은 전부 다 일단 십 퍼센트 이상은 올랐어요, 장중에. 근데 그 중에서 코오롱 모빌리티랑 현대약품은 상한가를 갔습니다. 먼저 코오롱부터 볼게요. 종가 고가로 끝이 났고요. 이십구 점 구칠 퍼센트 상한가 마무리했고 거래량은 이백오십일 점 이육 퍼센트 올랐습니다. 다음으로 바로 현대약품을 보시면 현대약품도 마찬가지였어요. 종가 고가로 마무리했고 이십구 점 구일 퍼센트 깔끔한 양봉이 나왔죠. 거래량은 천사백삼십일 퍼센트 올랐습니다.
스맥이라는 종목 보시겠습니다. 스맥은 제가 십이월 이일 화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고요. 스맥 차트를 보니까 제가 이날 양봉 캔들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할 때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는데 그 이튿날 종가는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오른 가격이었고 장중 고점은 이십오 점 팔 퍼센트까지 올랐었습니다. 거래량이 그 전날 대비해서 삼백 퍼센트 이상 터졌던 거고요. 스맥 같은 경우에는 상승을 멈추지 않고 급등 패턴을 그 이튿날까지 이어갔었습니다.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세 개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튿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별로 없는 이런 종목들로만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요. 저한테서 내일장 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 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 기법 연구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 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다음처럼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작은 선물 하나 드리고자 지금부터 천 퍼센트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발굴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차트를 보시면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많이 내렸죠. 그리고 볼린저 밴드의 상단과 하단이 완전히 옆으로 누웠습니다. 사실상 주가가 박스권 횡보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자, 이렇게 박스권 횡보하고 있는 종목에 일단 관심을 가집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잔잔하게 움직여요. 그리고 움직이고 있는 동안에 거래량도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이렇게 빵 터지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캔들이 나오죠. 마치 전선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를 피뢰침 패턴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 패턴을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지금 세력이 매집한 흔적을 찾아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역에 비해서 거래량이 빵빵빵 터지는 캔들들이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 그 캔들들이 다 어떻게 생겼나요? 전부 윗꼬리를 길게 달죠? 이게 여러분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흔적이에요. 현재 주가 위치는 볼린저 밴드 중심선을 기준으로 대략 한 이천삼백 원 정도입니다. 그럼 이 종목을 세력 매집주로 확인하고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볼 텐데요. 평균 매입 단가는 중심 가격인 바로 이 이천삼백 원으로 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종목 주가가 어떻게 변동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주가가 올랐죠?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할 때는 추가 매수가 더 들어가줘도 좋습니다. 불타기로요. 그리고 주가가 오르면서 슈퍼 트렌드가 하방에서 상방으로 바뀌었는데요. 그럼 이제부터 홀딩 조건은 슈퍼 트렌드가 다시 하방으로 바뀔 때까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주가가 계속 잘 올라가고 있죠. 추세선 상단에서 일부 물량을 매도했을 수도 있지만 일단 많은 물량들은 아직 슈퍼 트렌드가 빨간 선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원칙으로 끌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 계속 추세적으로 잘 올라가고 있고요. 눌림목 이후에 드디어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거래량도 많이 터지면서 믿을 수 없는 급등이 나옵니다. 추가 급등이 계속적으로 나오다가 여러분 결국 주가 어디까지 올랐나요? 십구만 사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종목 발굴할 때 최초 매수 시점의 평균 단가를 이천삼백 원으로 잡았었죠. 그런데 십구만 사천 원까지 주가가 거의 백 배가 올랐습니다. 물론 이 종목은 유난히 수익률이 좋았던 거에 불과한 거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발굴하다 보면 여러분 열 배 가는 종목, 천 퍼센트 수익 나는 텐배거 종목은 우리가 얼마든지 발굴할 수가 있는 겁니다. 소통방에서 히든 종목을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들께 텐배거 히든 종목 리스트를 공개드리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히든 종목도 내일장 급등주와 마찬가지로 여러분께서 이 종목들을 어떻게 접근해서 대응을 하셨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여러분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텐배거 히든 종목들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아이티 산업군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기업의 재무적 가치나 성장성 대비해서 저평가된 종목들, 그리고 최근에 중장기 변동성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추천드리는 시점 기준으로 향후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제가 추려서 여러분들께 한 달에 한 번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텐배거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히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는 상단에 공일공 이삼공육 삼구삼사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한 번만 보내주셔도 매월 말일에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께 제공드리고 있는 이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